아프리카의 뜨거운 태양이 나이로비 대학교의 캠퍼스를 비추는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도 한국학과 교수실 창가에 서서 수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새까만 피부의 케냐 학생들이 한글 교재를 들고 분주히 걸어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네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학생들의 밝은 인사말이 울려 퍼집니다. 서툴지만 정확한 발음으로 한글을 읽는 모습에 가슴이 뭉클해지곤 하죠. 3년 전 이곳에 처음 왔을 때가 떠오릅니다. 당시만 해도 이곳은 문맹률이 높은 지역 중 하나였죠. 다양한 부족 언어와 영어, 스와힐리어가 뒤섞여 사용되는 가운데 많은 학생들이 문자 교육의 기회를 제대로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한글이라는 빛나는 도구를 통해 이곳의 젊은이들이 새로운 꿈을 키워가고 있죠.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실 때의 그 마음이 수백 년의 시간과 거리를 넘어 아프리카의 대지에서 다시 한번 꽃피고 있는 것입니다. 교수님, 제가 쓴 한글 에세이예요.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 민디 학생이 들뜬 목소리로 다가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글을 읽는 것조차 어려워하던 학생이었는데 이제는 한글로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죠. 에세이를 펼쳐보니 정갈한 한글이 줄지어 있습니다. 한글을 배우면서 저는 처음으로 글자가 무섭지 않아졌습니다. 이제는 제 부족 언어도 배워보고 싶어요. 글을 읽으며 민디의 눈가가 촉촉해집니다. 저도 모르게 코끝이 찡해졌죠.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일깨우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희망의 도구인 거죠. 교실 안으로 들어서면 칠판에 크게 쓰여 있는 한글이 눈에 들어옵니다. 자음과 모음이 만나 음절을 이루는 과학적인 체계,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단순 명료한 구조. 이것이 바로 세종대왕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위대한 유산입니다. 오늘도 저는 이곳에서 한글을 가르치며 작은 기적들을 목격하고 있죠. 케냐 학생들은 한글을 배우며 단순히 언어를 익히는 것을 넘어 자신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가고 있으니까요. 정치학, 심리학, 관광학을 복수 전공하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학생들의 모습에서 저는 한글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합니다. 이제 수업을 시작할 시간이네요. 학생들의 눈빛에서 배움에 대한 갈증과 성장을 향한 열정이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한글은 이곳 케냐의 대지에서 희망의 씨앗을 피워내고 있죠. 오늘은 특별한 수업을 준비했어요. 칠판에 한글이라는 단어를 크게 썼죠. 그리고 그 아래 희망이라고 적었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이 호기심으로 반짝이는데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해요. 저는 세종대왕의 초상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흑백 사진 속 위엄 있는 모습에 학생들이 숨을 죽입니다.
그리고 훈민정음 해례본의 사진을 꺼냈죠. 이 책이 쓰여졌을 때 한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글을 읽지 못했습니다. 양반이라 불리는 특권층만이 한자를 배울 수 있었죠. 하지만 세종대왕님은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자 하셨어요. 와무아 학생이 조심스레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저희 마을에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할머니는 아직도 글을 읽지 못하시죠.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와무아의 말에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케냐의 시골 마을에는 아직도 문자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현실이 가슴을 무겁게 했죠. 그래서 한글이 더욱 특별한 거예요. 한글은 소리의 원리를 따라 만들어졌어요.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모음은 하늘과 땅과 사람을 본떠 만들었죠. 이런 과학적인 원리 덕분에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답니다. 칠판에 기역니 은디 그들 쓰면서 각 자음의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의 눈이 점점 커져갔죠. 특히 미음이 입모양을, 시옷이 이빨 모양을 본떴다는 설명에 감탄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볼까요? 학생들은 열정적으로 따라 썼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차 한글의 규칙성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키베라 지역 출신의 오티에노는 특히 빠르게 습득했습니다. 교수님, 정말 신기해요. 우리 부족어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오티에노의 질문에 교실이 술렁였죠. 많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부족어를 한글로 표기하는 방법에 대해 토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며 그들의 열기를 지켜보았죠. 여러분, 저는 한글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이런 것이라고 느꼈어요. 언어의 장벽을 넘어 모든 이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는 것이죠. 수업이 끝난 후 와무아가 제게 다가왔어요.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었죠. 교수님, 제가 할머니께 한글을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한글이라면 할머니도 이제는 글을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와무아의 어깨를 토닥였어요. 세종대왕의 꿈이 이곳 케냐의 작은 마을에서 다시 한번 피어나려 하고 있었죠. 다음 주 와무아는 할머니의 노트를 들고 왔습니다. 삐뚤빼뚤하지만 정성스럽게 쓰인 한글이었죠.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쓰신 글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손녀에게 고맙다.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깊었습니다. 문자를 몰라 평생 속상해하시던 할머니께서 드디어 자신의 마음을 글로 표현하신 거였죠. 교실 뒤편에서는 오티에노가 자신의 부족어를 한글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마스아이족 출신의 킴니가 룬디족 말을 한글로 배우고 있었고, 키쿠유족의 니에리는 한글로 시를 쓰고 있었죠. 한글은 이곳에서 단순한 문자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부족 간의 언어 장벽을 허물고 세대 간의 단절을 이어주는 다리가 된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배움에 대한 희망을 전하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세종대왕님께서 이 광경을 보신다면 어떤 마음이실까? 한글이 만들어진 지 수백 년이 지난 지금 아프리카의 한 대학교에서 새로운 희망으로 피어나고 있는 이 순간을 보시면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오늘 학과 사무실에 특별한 서류가 도착했습니다. 복수 전공 신청서였죠. 와무아는 정치학을, 오티에노는 심리학을, 니에리는 관광학을 선택했더라고요. 한글을 배운 지 1년, 이제 학생들은 더 넓은 세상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교수님, 정치학과 교재를 한글로 정리해도 될까요? 와무아의 질문에 저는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한글을 배우는 것을 넘어 이제는 한글로 새로운 지식을 흡수하려는 모습이 자랑스러웠죠. 와무아의 노트를 살펴보니 케냐의 정치 체계와 한국의 민주화 과정을 비교 분석한 내용이 꼼꼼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와무아, 이건 정말 훌륭한 연구가 될 것 같네. 네, 한국이 어떻게 민주화를 이루었는지 공부하다 보니 우리나라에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특히 문맹 퇴치가 민주주의 발전에 미친 영향이 놀라웠어요. 저는 와무아와 함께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한글로 된 한국 현대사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와무아의 눈빛이 점점 더 빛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가 아닌 새로운 지식을 향한 열쇠가 되어 있었습니다. 심리학을 선택한 오티에노의 연구도 흥미로웠어요. 한글 학습이 케냐 학생들의 자존감과 학업 성취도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있죠. 오티에노의 연구실에는 수십 장의 설문지가 가득했습니다. 교수님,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한글을 배운 학생들의 자신감이 눈에 띄게 상승했어요. 특히 다른 학문을 배우는데도 두려움이 크게 줄어든 게 보이더라고요. 오티에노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실제로 한글을 익힌 학생들은 영어나 스와힐리어로 된 교재도 더 적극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으니까요. 문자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니 모든 학문의 문이 열린 셈이었죠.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오티에노가 보여준 그래프에는 한글 학습자들의 가족관계 만족도가 상승한 것이 나타나 있었습니다. 와무아의 할머니처럼 많은 학생들이 가족들에게 한글을 가르치면서 세대 간의 벽이 허물어지고 있었던 거죠. 관광학을 선택한 니에리의 프로젝트는 또 다른 차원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한글로 쓰인 한국 관광 안내서를 케냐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죠. 한글로 먼저 익히니까 영어보다 더 쉽게 이해가 돼요. 우리나라 관광산업에도 한국의 발전 모델을 적용해보고 싶습니다. 니에리의 책상 위에는 한글로 된 메모가 가득했어요. 케냐의 관광 자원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지 한국의 사례를 연구하며 자신만의 방안을 모색하고 있었죠. 한글날 같은 문화 행사를 케냐에서도 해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언어와 문화도 이렇게 체계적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니에리의 제안은 곧 현실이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케냐 한국 문화의 날을 기획한 거죠. 한글로 쓰인 케냐 전통 이야기, 부족 언어를 한글로 표기한 안내판, 양국의 전통 의상을 비교한 전시까지 모든 것이 학생들의 손에서 탄생했습니다. 교실 한켠에는 특별한 게시판이 생겼어요. 우리들의 꿈이라는 제목 아래 학생들이 각자의 목표를 한글로 적어 놓았죠. 정치가, 심리학자, 관광 전문가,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들, 한글은 이제 그들의 꿈을 담는 그릇이 되었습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문자가 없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일까. 하지만 이제 이 학생들은 달라졌습니다. 한글이라는 날개를 달고 지식이라는 하늘을 자유롭게 날고 있죠. 교수님, 저는 꼭 케냐의 세종대왕이 되고 싶어요. 오늘도 누군가의 꿈이 한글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나이로비 국제공항에서 특별한 순간을 맞이했어요. 우리 학과의 첫 교환학생인 와무아가 한국으로 떠나는 날이었죠. KF 이스쿨 최우수 수강생으로 선발되어 서울대학교 여름학교에 참가하게 된 것입니다. 교수님, 모든 게 꿈만 같아요. 와무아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습니다. 1년 전 할머니께 한글을 가르치겠다며 결심했던 그 학생이 이제는 한국으로 떠나는 학자가 되어 있었죠. 와무아의 손에는 한글로 빼곡히 메모가 된 연구 계획서가 들려 있었습니다. 저는 와무아의 연구 계획서를 다시 한번 읽어보았어요. 케냐와 한국의 민주화 과정 비교 연구, 문자 보급이 시민 의식 향상에 미치는 영향을 중심으로 이 연구 계획서는 단순한 학술 연구를 넘어 와무아의 진심이 담긴 주제였습니다. 케냐에 돌아오면 꼭 웹진을 만들고 싶어요. 한글로 시작해서 영어, 스와힐리어, 부족어까지 우리의 이야기를 전 세계에 전하고 싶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한글을 배우던 순간부터 정치학을 복수 전공하며 밤새워 공부하던 모습까지 와무아의 성장은 곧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었죠. 교실로 돌아오는 길에 오티에노를 만났습니다. 심리학과 도서관에서 나오는 길이었죠. 교수님, 제 연구 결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한글 학습이 자존감 향상에 미치는 영향이 통계적으로도 유의미하게 나타났어요. 오티에노의 연구는 이제 케냐 교육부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문맹 퇴치 프로그램에 한글 교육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죠. 작은 실험처럼 시작된 일이 이제는 국가적인 차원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었습니다. 사실 더 큰 꿈이 있습니다. 오티에노가 조심스레 꺼내든 기획안에는 아프리카 문자 교육 혁신 프로젝트라는 제목이 붙어 있었어요. 한글의 제작 원리를 아프리카 각국의 언어에 적용하는 방안을 연구하겠다는 계획이었죠. 교실에 들어서자 또 다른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니에리가 자신의 부족 노인들에게 한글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관광 가이드가 되고 싶어하는 젊은이들을 위한 특별 수업이었습니다. 우리 부족의 이야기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한글로 쓰인 가이드북이라면 더 많은 한국 관광객들이 우리 마을을 찾아올 거예요. 니에리의 수업을 듣는 노인들의 표정이 진지합니다. 평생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남기지 못했던 분들이 이제는 한글로 자신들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문득 복도에서 흥미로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룬디족 학생들이 한글로 개사한 전통 노래를 부르고 있었죠. 케냐의 전통 악기 소리에 한글 가사가 어우러져 신비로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노래가 처음으로 문자를 만났어요. 이제 우리 학과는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문화적 혁신의 중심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글은 더 이상 한국의 문자가 아닌 보편적 희망의 상징이 되었죠. 저녁이 되자 캠퍼스에 조용히 어둠이 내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교실의 불빛은 여전히 환했죠. 자발적으로 모인 학습 동아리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되고 있었어요. 우리도 세종대왕처럼 될 수 있을까요? 학생의 질문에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미 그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새로운 세종대왕이 되어가고 있었으니까요. 문자의 혜택을 모두와 나누고자 했던 그 위대한 꿈이 이곳 케냐의 땅에서 다시 한번 꽃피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쏟아지는 별빛 아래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한글이라는 빛나는 도구로 희망이라는 이름의 미래를 향해 나이로비의 저녁 하늘에 붉은 노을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케냐 한국 문화의 날 행사가 열린 날이었죠. 캠퍼스 곳곳에는 한글로 쓰인 현수막과 포스터가 걸려 있었고 각 부족의 전통 의상을 입은 학생들이 한글로 자신들의 문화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중앙 강당에서는 특별한 순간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와무아의 할머니께서 다른 마을 어르신들 앞에서 한글로 쓴 편지를 낭독하고 계셨죠. 우리도 이제 글을 읽고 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의 역사를, 우리의 꿈을 직접 기록할 수 있게 되었죠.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에 강당이 숙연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죠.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닌 인간의 존엄성을 일깨우는 빛이었다는 것을요. 행사장 한편에는 미래를 향한 발걸음이라는 특별 전시도 열렸어요. 오티에노의 연구 결과, 니에리의 관광 프로젝트, 그리고 다양한 부족의 이야기가 한글로 기록되어 있었죠. 특히 눈길을 끈 것은 아프리카 문자혁신 프로젝트 계획서였어요. 교수님, 이제 우리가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걸까요? 학생의 질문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세종대왕께서 꿈꾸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모든 이에게 배움의 기회를 전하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밤이 깊어가는 캠퍼스에 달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강당에는 여전히 불빛이 환했고 학생들은 각자의 부족어를 한글로 정리하는 작업을 이어가고 있었죠. 그들의 눈빛에서 저는 희망을 보았습니다.
문맹이라는 어둠을 밝히고 지식이라는 날개를 달아주었던 한글, 이제 그 빛나는 유산이 아프리카의 대지에서 새로운 꿈으로 피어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님의 꿈이 600년의 시간을 넘어 케냐의 하늘 아래서 다시 한번 영글어 가는 것이었죠. 우리는 그 위대한 여정의 한 페이지를 쓰고 있는 것이고요. 위대한 꿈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라고 한 학생이 한글로 써내려간 문장이 저의 마음에 깊이 새겨집니다. 한글은 이제 케냐의 희망이 되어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